찾으셨으면 아멘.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3장이구나. 잘못 읽었습니다. <laughs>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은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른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며 하루를 열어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삶의 모든 여정 속에 첫 출발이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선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선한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선한 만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심에 하나님 만나는 시간, 이 시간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초대교회 감독과 집사에 대해서, 자격에 대해서 오늘 3장은 두 가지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는 남녀 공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감독에 대해서 우리가 어제 보았지만 1절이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작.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아멘. 감독의 직분은 헬라어로 보게 되면 내려다보다 또한 돌보다 감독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2장 25절이 정확히 감독의 직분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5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다 그러는데 감독이 하는 일을 뭐라 그러냐면 양떼를 돌보는 사람, 이런 뜻이에요.
양떼를 돌보는 사람, 바로 이때는 이 초대교회 감독이라는 말은 바로 예수님께 적용된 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5절은 철저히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잃어버렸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이사야 53장 6절에도 우리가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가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를 양으로 표현했는데 그 양같이 길을 잃었는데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다. 이 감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줍니다. 여기서 이 3장에서는 복사, 장로 그리고 사역자들을 의미합니다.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 초대교회에 감당했던 사람들을 말하게 되고, 초대교회 당시 감독이 되는 것은 온전한 헌신과 희생이 요구되는 대단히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이들이 왜 됐느냐? 디모데전서 3장 1절에 있는 것처럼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선한 일, 교회에 유익을 끼치는 일을 사모하며 감당해야 됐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초대교회 감독이 되는 것은 대단한 존경을 받기도 하고 열망이 있기도 하고 또한 게다가 기대가 있는 대단히 중요한 직책 중에 하나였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초대교회에서의 직분이란 권위가 아니었단 말이야. 권위가 아니었고 권사가, 평신도가 집사가 되어주고 집사가 또한 안수집사가 되어주고 권사가 되어주고 장로가 되어 이런 것들은 다 권위 있는 게 아니었어요. 우리가 계급장을 차는 게 아니었단 말입니다. 초대교회 감독, 초대교회 직분이란 철저한 희생과 섬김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철저한 희생을 통하여서 그분의 죽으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살아났듯이 감독이란, 초대교회 직분이란 오늘날의 직분이 할 일이 바로 여기 있는 철저한 희생, 철저한 섬김을 통해 교회를 섬기는 것, 교회를 유익하게 만드는 것, 그의 영혼을 설립, 영혼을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그러므로 직분은 계급이 아니에요. 계급장이 아닙니다. 우리가 있는 것처럼 군대처럼 계급이 아니란 말입니다. 밑을 내려다보고 하다라고 명령하는 직분이 아니다. 이런 돌보는 것입니다. 헌신하는 것입니다. 희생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집사도 감독과 유사했습니다. 자격이 동일합니다. 8절과 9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아멘. 집사들도, 이와 같이 집사들도 동일하다 이런 말이에요. 동일합니다. 동일하다 이런 말이에요. 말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한 번 한 말에 또다시 말하지 않습니다. 술에 인박이지 않습니다. 더러운 일을 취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집사의 직분을 줄 때 거쳐야 하는 게 있어요. 거쳐야 하는 게 있다 이런 말이죠. 본문의 10절을 다 같이 이렇게 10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고 보고 그 위에 책망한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아멘. 그냥 오래 다녔다고 주는 게 아니다 이런 말이에요. 오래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집사의 직분을 주고, 오래 교회에 다녔기 때문에 우리가 짬밥에 따라, 우리 소위 말하는 세상의 원리에 따라 짬밥에 따라 많이 다녔으니까 우리가 직분을 주는 게 아니다 이런 말이에요. 그가 오래 다녔으니까 집사, 권사, 안수집사, 장로 주는 게 아니다 이런 말이에요. 뭐 하냐면 시험해 봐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시험해 봐야 돼요. 8절과 9절에 있는 것들을 테스트해 보고 책망할 것이 없으면, 아, 옳다라고 생각한다면, 그에게는 흠이 없다면 바로 그때 집사의 직분을 주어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직분을 줄 때, 직분을 받을 때 중요한 것은 시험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를 시험하는데? 자기 자신을 시험하고, 먼저 된 사람이 감독이나 또 다른 사람들이, 위에 리더들이 그 사람을 시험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시험해 봐야 돼요. 내가 교회를 오래 다녔기 때문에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철저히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희생하며 섬기는 직분을 가지고 그런 마음이 있는지, 내가 철저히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아니하든 상관없이 오직 그리스도의 희생에 그 길을 걷고자 하는 열망과 그런 기대감이 있는지 없는지 거기에 대해서 자신을 철저히 돌이켜봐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작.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아멘. 보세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랬어요. 스스로 뭐해라? 스스로 시험해봐라. 내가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인지. 이 믿음의 표대가 뭐예요? 믿음의 표대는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 있는, 예수의 섬김을 할 수 있는, 예수님의 희생을 내가 살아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시험하라. 스스로 테스트해보아라. 그리고 확증해라. 아, 나는 가능하겠다.
이런 확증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예수님이, 그러니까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직분자들 중에 가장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 예수님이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우리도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능력 중에 가장 근본적인 능력이 뭐냐면 언제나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때로는 실망할 수 있습니다. 나약할 수 있습니다. 모든 문제 가운데 넘어질 수 있습니다. 부부싸움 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인 대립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과 상관없이 나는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때때로는 감정이 상하더라도, 때때로는 감정이 내가 기쁨이 없더라도, 때때로는 여러 가지 많은 감정 대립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 가지 많은 기쁨과 여러 가지 내가 생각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언제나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스스로 자신을 테스트해 보는 것입니다. 에베소 5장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그랬어요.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주님 뭘 기뻐할까? 항상 그 생각을 가지라 이런 말이죠. 내 기쁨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기쁨이 무엇인지, 주님의 기뻐할지 기뻐하지 아니할지를 기준으로 삼아라 이런 말이죠. 직분자는 내가 직분을 받기를 원한다면, 내가 직분의 리더가 되기를 원하는 모든 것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선한 일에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내 머릿속에 구조를 바꿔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나 중심에서 오직 기쁨의 중심이 그리스도여야 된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좋아하신지 좋아하지 않는지, 그리스도가 기뻐하지 기뻐하지 않는지, 여러분의 행동, 여러분의 그 모습, 내가 그리스도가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를 시험해 봐야 된다 이런 말이죠. 그리고 두 번째가 리더들이, 교회 리더가 직분받을 자를 또 시험해 봐야 돼요. 다시 한번 8절과 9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위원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아멘. 보세요. 정중하다 이런 말은 존경받는 사람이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 존경받는 사람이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가 한 입으로 두 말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된다. 여기서 말하고 저기서 말하는 사람은 환경에 따라 말하는 게 달라서는 안 된다. 교회 안에서 말하는 것과 교회 밖에 말하는 게 달라져서는 안 된다. 어린아이에게 말하는 것과 우리가 권위 있는 사람에게 말하는 게 달라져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이죠. 세 번째가 술 마시고 흥청대지 말아야 된다.
네 번째가 남을 속여 자신의 이익을 챙기지 않아야 된다. 다섯 번째가 믿음을 통해 옳다고 판단되는 것을 행하는 사람이어야 된다. 정말 믿음으로 볼 때 옳다고 생각한다면 세상 사람들의 판단의 기준에 상관없이 그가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상관없이 따를지 안 따를지 상관없이 우리는 그 일을 행해야 된다, 이런 말이죠. 이런 기준으로 집사의 직분을 줘야 되고 집사의 직분을 받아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이 기준에 따라 우리가 집사가 되어주고 안수집사가 되어주고 권사가 되어주고 장로가 되어주고, 그럴 때 우리가 오늘날 장로교에서는 투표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표를 던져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표를. 그런 자가 교회를 섬겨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야 교회가 든든하다, 이런 말이죠. 흔들림이 없게 된다, 이런 말이죠. 근본적으로 직분자들은 이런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베레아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열정이 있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베레아라는 말을 많이 써서 베레아가 이단으로 쓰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또 학문 연구를 할 때도 베레아 어쩌고저쩌고 있을 때 지금은 그 단어를 쓰지 못하는 단어가 되었어요. 왜냐하면 이단이 그 단어를 가져갔기 때문에 성경적으로 보게 되면 이 베레아라는 단어는 대단히 중요한 좋은 언어인데 지금 우리가 이단에게 이걸 먼저 써버렸고 점령을 해버렸기 때문에 성경에 나오지만 베레아 이런 쪽에 성경 연구, 베레아 무슨 모임 이런 모임을 쓰지 못하게 된 것은 사실입니다. 쓰게 되면 혹시 그쪽 계열 아니야? 이렇게 의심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성경적으로 보게 되면 이 베레아는 대단히 중요한 단어이고 직분자들이 꼭 취해야 될 단어가 이 사람들의 마음에, 이 사람들의 열정이 있어야 돼요. 베레아 사람들처럼 말이에요. 누군지 성경은 말하지 않아요. 베레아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성경은 사도 바울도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지만 사도 바울은 베레아 사람을 전체적으로 묶어서 베레아 사람들은 이런 사람이었다, 이렇게 퉁쳐서 얘기하는데 그 베레아라는 사람들의 열정, 열망이 직분을 가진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이것이 근원적이고 근본적인 열정이다, 이런 말이죠. 사도행전 17장 11절을 쉬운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보다 더 고상한 성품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실라의 말을 열정적으로 받아들였으며 바울이 한 말이 사실인지를 알아보려고 날마다 성경을 연구했습니다. 아멘.
베레아 사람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사도 바울은 나열하지 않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큰 감명을 받은 집단이 바로 베레아 사람들이에요. 그들에게 그때 복음을 딱 전했더니 이들은 눈이 달랐어요. 예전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했는데 이들도 아멘했지만 이들처럼 열정적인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냥 받아들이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아멘하여 받아들였고 가슴을 치며 말씀을 받아들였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게 되면 이것이 주님의 말씀인지 아닌지 이들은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의 말인지 주님 말씀인지를 정확히 그들은 알기를 원했어요. 이것이 우리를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말인지를 그들은 정확히 알고자 했습니다. 철저히 이들의 기준은 성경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이 바로 베레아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본적으로 직분자의 태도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선포된 말씀에 대해 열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열정적으로 받아. 자, 할렐루야. 열정적으로 새벽에도 낮에도 상관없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내가 삶을 살아가는 주님이 원하심이 무엇인지를 성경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지금 현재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뭘 위해 살아야 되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성경을 통해 연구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온 경험에 따라, 내가 살아온 철학에 따라, 누구의 가이드에 따라, 누구의 인도에 따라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예수님은 어떻게 살아가셨는지를 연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베리아 사람들이고 이것이 직분자의 태도인 것이에요. 이와 같은 열정이 우리 직분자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새벽 기도에는 초신자가 나올 리가 없어요. 할렐루야. 초신자가 나올 리가 없습니다. 새벽 기도에 초신자가 나왔다. 그런 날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도 초신자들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지만 그런 특별한 기간에는 나올 수 있어요. 지난번에 특새할 때 뭐 청년들도 나오고 다 나올 수 있지만, 그러나 일반적으로 보게 되면 새벽 기도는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기도의 사람들, 이런 분들이 이렇게 나오게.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가 다 기도의 사람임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앉아 있는 것 때문에 영적인 사람이 됐음을 축하드립니다. 이런 사람들만 이렇게 모이는 거잖아요.
우리가 할 일이 뭐냐? 베레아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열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할렐루야, 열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오직 하나님 나에게 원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주님의 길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길을 결단하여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직분자야. 이것이 목사의 길, 이것이 장로의 길이며, 이것이 권사의 길이며, 이것이 안수집사의 길이며, 이것이 집사들의 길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만남을 허락하시며 때때로 주시고자 하는 은혜도 허락하시며 기적도 허락하시며 역사도 허락하시며 우리가 예전에 몰랐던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열정이 눈물이 막 할렐루야, 눈물이 막 비오듯 쏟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야, 그랬었는데 주님을 내가 지금도 너무나 사랑하는데 드라마 볼 때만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이럴 때도 막 주님만 생각할 때 눈물이 막 가슴을 치고 이러한 선한 순전한 역사가 주님을 향한 순전한 마음이 회복되는 은혜가 우리 직분자 모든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거룩한 응답의 역사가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직분을